수리논술은 수학GPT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숙명여대 2021학년도 자연계 1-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시문을 읽어보면 일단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평균값 정리에 대한 내용입니다. 평균값 정리는 함수 fx가 미분 가능할 때 f'c는 b분의 a분의 fb-fa인 c가 열린 구간 a, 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내용입니다. 오늘 문제에서는 이러한 실수 c가 닫힌 구간 ab의 중점이 되는 함수 fx에 대해서 알아보자고 하였는데, 그러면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실수 x, y에 대해서는 이런 식이 성립을 하게 될 겁니다. 여기서 c가 2분의 x 플러스 y, 그러니까 x, y의 중점이 되는 함수, 이런 함수를 찾고자 하고, 그리고 추가로 f'0은 0이라는 조건을 추가로 주었습니다. 이게 등식 2번이고, 그러면 이 등식 2번에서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은 이렇게 되니까, 근데 지금 x 마이너스 x를 하면 0이 돼가지고 f'0은 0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0이 돼서 함수 fx는 f-x는 fx를 만족시킨다 라는 거를 얻어냈습니다. 그러니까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해서 이걸 얻었고, 그러면 그 다음 내용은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3f'(x는 f'3x를 보이는 내용인데, 케이스를 두 개로 나눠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케이스는 x가 0이 아닐 때, x가 0이 아니면 f'3x는 f'의 2분의 4x 더하기 2x가 되고, 이거는 지금 이 2번 식에서 x 대신에, 그러니까 x 자리에 4x를 놓고 y 자리에 2x를 넣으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지금 x 자리에 x 대신에 4x를 놓고 y 대신에 2x를 놓으면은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고, 그러면은 4x 빼기 2x를 정리하면 그냥 2x 이렇게 되는 거고, 한편으로는 f prime x는 f prime의 2분의 4x 플러스에 마이너스 2x인데 이 등식은 똑같이 2번에서 x 대신에 4x를 넣고 y 대신에 지금 마이너스 2x를 넣으면 이 등식이 성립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분모를 정리하면 4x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x를 하면 6x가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이 두 식을 비교를 해봤더니 f prime 3x는 2x분의 f4x 마이너스 f2x고 f prime x는 6x분의 f4x 마이너스 f2x니까 3 곱하기 f prime x를 하면 f prime 3x가 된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x가 0이면은 지금 조건에서 f prime 0이 0이라고 했으니까 어차피 3f prime x나 f prime 3x나 둘 다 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1번, 2번에 의해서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3f prime x는 f prime 3x라는 거를 증명을 하였습니다. 그러면은 1-2번의 A번 문제는 임의의 두 실수 kx에 대해서 kf prime x는 f prime kx임을 보이시오 라고 하였습니다. 지금 제시문에 정말 친절하게 3f prime x는 f prime 3x의 증명 과정이 나와 있었죠. 우리는 이 제시문의 증명 과정을 거의 비슷하게 따라해서 kf prime x는 f prime kx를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식에서 여기서는 x 대신에 4x를 넣고 y 대신에 2x를 넣고 뭐 두 번째에서는 x 대신에 4x를 넣고 y 자리에 마이너스 2x를 놨다면 이것만 상황에 맞게 고쳐주면 되는데, 그래서 이거를 x 대신에 a를 넣고 y 대신에 b를 넣는다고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때는 x 대신에 a를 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넣다고 하면은 지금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이 쓰고 싶은데 그러면 f prime kx 3 대신에 k가 되어야 될 테니까 그러면 이게 f prime의 2분의 a 더하기 b 이런 식으로 계속 전개를 해나가고 싶고, 그리고 f prime x는 f prime의 2분의 a 마이너스 b, f a 플러스의 마이너스 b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해나가고 싶어서, 그러면은 지금 a, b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사항은 2분의 a 더하기 b는 kx가 되고 2분의 a 마이너스 b는 x가 되는 a, b를 찾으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풀면 a는 k 플러스 1의 x이면 되고 b는 k 마이너스 1x가 되면 이렇게 잡으면은 됩니다. 이거는 관찰이었고 답안은 이거를 거의 똑같이 쓰시면 되는데 1-2번의 A번은 일단은 첫 번째로 x가 0이 아니면 여기서 f prime 3x 대신에 f prime kx는 f prime의 2분의 지금 우리가 구해놓은 거 a, b 이렇게 쓰시면은 k 플러스 1x 플러스 k 마이너스 1x는 2번 등식에 의해서 k 플러스 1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x 분의 f의 k 플러스 1x 마이너스 f의 k 마이너스 1x가 되겠죠. 그래서 이거의 분모는 2x가 됩니다. 2x분의 f k 플러스 1x 마이너스 f k 마이너스 1x가 되겠고, 그리고 마찬가지로 f prime x는 f prime의 2분의 k 플러스 1x 이번엔 플러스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x가 되니까 또 2번 식에서 k 플러스 1 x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x 분의 f k 플러스 1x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x 이렇게 되는데 분모는 이거 계산하면 2kx가 되고요. 분자는 f의 k 플러스 1 x 마이너스에 지금 f 마이너스의 k 마이너스 1 x인데 이게 f의 k 마이너스 1 x와 똑같습니다. 왜냐면 f 마이너스 x가 fx라고랑 똑같기 때문이죠. 조건에서. 그래서 이므로 kf prime x는 f prime kx임을 또 제시문과 같은 방법으로 확인을 했습니다. 그리고 x가 0이 아닐 때 했으니까 두 번째로 x는 0이면은 똑같이 f prime 0은 0이기 때문에 k f prime x나 f prime kx나 어차피 다 0입니다. 그래서 1, 2에 의해서 임의의 실수 k, x에 대해서 k f prime x는 f prime kx가 됩니다. 근데 우리가 k가 0일 때는 생각을 안 했어가지고, 그러니까 1번 조건에 k가 0이 아니고 x가 0이 아닐 때 1번 케이스라고 하고, 2번 케이스는 x는 0일 때 하고, 3번 케이스로 k가 0일 때 따로 고려를 해주겠습니다. K가 0이면은 어떻게 되냐면 0은 f prime 0이 되겠죠. 면 0은 f prime 0으로 어쨌든 주어진 식이 성립을 한다. 그래서 1에서 3에 의하여 임의의 실수 kx에 대하여 지금 문제에서 임의의 실수 kx에 대해서 kf prime x는 f prime kx임을 알 수 있다.
에서 보였고, 이제 1-2번의 B번 문제를 보면은 문제 1-2a를 이용하여 함수 fx가 f0은 0과 f'2는 4를 만족시킬 때 fx를 구하시오. 그러면은 이거를 써야 되고 f'2가 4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x가 0이 아닐 때 1-2번의 a번 식에서 k 대신에 x분의 2를 대입하면 x분의 2의 f'x는 f'의 x분의 2 곱하기 x니까 f'2가 돼서 이게 4이기 때문에 f'(x는 2x가 된다. 근데 이거는 f'0은 0이기 때문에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f'(x는 2x인 걸 알았습니다. 그러면 fx는 f'(x의 부정적분인데 f'(x가 2x니까 x제곱 플러스 c가 됩니다. c는 상수. 근데 문제 조건에서 f0은 0이라고 했으니까 c는 0이 돼가지고 fx는 x의 제곱이 됩니다. 네. 오늘 1-2번 문제를 풀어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1-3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